이천이십삼 년 팔월 삼 일 목요일 새벽 잠언. 내게 배우라. 설교 때 전능자 하나님 성령님과 예수님이 주신 말씀에 자기 말을 넣으려면 자기 말이라고 하고 넣어라. 삼위일체와 예수님의 말에다 자기 말을 넣는 것은 자기도 끼어들고 자기를 높이려 함이다. 고로 내게 배우라. 시대 섭리 말씀에다 자기 사상, 정신, 의지 넣고 가르치는 자, 하나님이 다 보신다. 섭리 말씀을 자기식으로만 골라 쓰고 자기 사상 넣고 가르친다. 이들은 시대의 바리새인들이요 시대의 사두개인들로 썩는 누룩, 자기 사고를 넣는 자들이다. 썩게 한다. 어느 시대든 하나님이 보낸 자의 육체가 되지 않으면 그럴 수가 있느냐. 그동안 그리도 구하여 사망으로 못 가게 했는데 이제 양심 심판한다 하신다. 보낸 자, 머리에 지체가 되지 않고 자기 사상, 자기 주관을 중심하거나 악한 자의 말을 들으면 그들의 육체다. 회개치 않으면 백성 중에서 끊는다고 늘 하나님이 말씀하셨다. 아멘.